안녕하세요. 뮤즈의 서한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담의 하모니카 부는 박효경입니다. 저희 올담은 대금의 조병주, 기타 치는 김한별, 피아노 치는 정다은, 그리고 국악타악의 박건우, 그리고 하모니카 박효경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험한 길이라 언덕조차 옮기지 못하니 저 험한 산들.
저희 팀은 매일을 노래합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영어 올해 말씀 담을 섞은 이름이 올담이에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얘기들을 담아서 노래해 드리고 싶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통 기타 치는 친구, 피아노 치는 친구, 타악하는 친구가 편곡과 작곡을 하고요. 그 위에다가 대금 부는 친구, 제가 가사를 올립니다.
음, 팀 전체가 다 같이 작곡 작사를 참여하시는 거네요.
예, 조금 더 팀의 애정도 확실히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모두가 다 서툴 수 있지만 안 하는 것과 계속 해보는 것은 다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 또한 작사를 주로 하고 있지만 곡을 가져가서 이 곡은 어때?
음,
이렇게 물어보기도 하고 다른 사람들도 아이디어랑 꾸준히 내주는 편이에요.
음,
어쿠스틱 국악 밴드예요. 그런데 자작곡 위주로 해서 정말 현대 사회에서 겪을 수 있는 어려움들 또는 공감될 만한 위로가 될 만한 곡들을 쓰고 부르고 있습니다.
네. 그럼 올담이 어쿠스틱하고 국악을 접목시킨 밴드잖아요. 어떤 식으로 접목되어 있나요?
일단 저희 악기들이 어쿠스틱 악기들이에요. 그래서 하모니카, 기타, 피아노, 대금, 장구, 국악, 타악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데요. 정말 길에서도 지금 당장 연주할 수 있는 악기들로 모여서 어쿠스틱 밴드입니다. 일단 기타 치는 친구랑 피아노 치는 친구가 저랑 학교 동기거든요.
음, 그쵸.
사실 동기들이 제일 잘 맞잖아요. 동기들하고 그리고 피아노 치는 친구가 다른 곳에서 만난 대금 부시는 분, 그리고 그 후에는 장구 치는 오빠까지 함께 하게 되어서 이렇게 구성하게 되었습니다.
음.
그리고 2018년도에 21세기 한국음악 프로젝트에서 수상을 하셨어요. 수상을 되게 많이 하셨는데 그걸 통해서 좀 달라진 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사실 수상의 가장 장점은 저희가 그 대회를 통해서 자작곡들을 계속 쓴다는 거겠죠. 사실 저희 팀 굴러갈 수 있는 힘도 되었고요. 그리고 여기저기서 많이 찾아주셔서 저희도 즐겁게 연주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 미니 앨범이 발매된다고 들었습니다. 네. 소개 한번 해주시죠.
이것은 올담의 피땀 눈물이 담긴 우공이산이라는 앨범입니다. 우공이산 뜻이 끝까지 노력하는 사람이 결국 뜻을 이룬다는 거거든요. 저희 팀은 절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노력하겠다는 의지를 담은 곡입니다. 그냥 가요랑 조금 다르게 판소리 곡의 재밌는 이유는 곡 안에 스토리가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곡을 들어보시면 이 안에 어떻게 꿈을 이루고 싶은지, 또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이 잘 담겨 있거든요. 그래서 이 앨범 즐겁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5월 5일입니다. 지금 저희 미니 앨범이 나오는 게 첫 번째 계획이고요. 그리고 지금 극을 준비하고 있어요. 또 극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기억에 남는 그런 순간들이 있을까요? 같이 공연하면서.
공연하면서 여기 앨범에는 없는데 저희 유튜브, 올담 유튜브가 따로 있거든요. 그 유튜브에 보시면은 청춘이라는 곡이 있어요. 아리랑을 청춘이라는 주제로 만든 건데 그 곡을 부를 때 관객들 이렇게 많이 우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젊은 사람들뿐만 아니라 어르신들도 되게 감격해서 들으실 때 저희 연주자로서 사실 그게 제일 기쁘죠. 네, 곡을 만드는 사람으로서 그만큼 기쁜 일이 없죠.
맞아요.
같이 저희 노래에 공감해 주시고 그리고 사랑해 주시면 그게 연주자들의 힘이죠.
자, 국악이 이제 다시 재조명을 받고 있죠.
네.
요즘 국악 힙하다, 핫하다 이런 말이 많아요. 우리 올담도 더 번성하셔서 <laughs> 이번에 발매하시는 미니 앨범도 잘 되시고 코로나도 빨리 끝나서 더 많은 공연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좋겠습니다.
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